운림동에 있는 무등스위트 맨션입니다. 여기는 운림중학교 바로 뒤에 위치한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 가까운 쪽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이고, 구조는 방 3개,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으로 보이는 곳이 안방하고 거실이에요. 거실하고 주방은 하나로 되어 있고, 저쪽에 안방 창 너머로 산이 보이시죠? 저 산 뒤쪽으로 아마 무등산이 보일 거예요. 이쪽 이 건물이 무등산 view거든요. 방은 저쪽으로 안방, 그리고 안방 옆에 살짝 주황 색깔의 빛이 보이시죠? 저기가 욕실입니다. 제가 불을 켜놨어요. 욕실. 그리고 이제 현관 양쪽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씩 있고, 소유자님께서 붙박이장이랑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욕실, 아니 욕실이란다. 욕실이랑 싱크대, 주방 리모델링을 다 하신 상태거든요. 한 5년, 4년, 5년 정도 아마 된 것 같아요. 그 정도 이제 리모델링 하신 후에 사용을 하셨고, 벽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나무로 좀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안방이고요. 안방 창이 굉장히 크죠. 아마 저쪽에 나무가 벽지 있는 쪽에 안 되어 있는 쪽은 장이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쪽에다가 장을 놓는 위치잖아요. 그리고 욕실, 리모델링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95.1제곱미터, 60제곱미터에서 옛날 면적으로 약 28평입니다. 아마 리모델링 하시면서 여기 가운데 아일랜드 느낌으로 이렇게 놓으신 것 같아요. 가족 수가 작으시면 따로 식탁 안 두셔도 요걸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에어컨 설치해 놓으셨는데 에어컨은 놔두고 가신다고 하시거든요. 저기 여기 나무들 많은 데 말고 저 뒤쪽에 조금 멀리에 산 보이시죠? 저희가 무등산이에요. 그래서 무등산이 보이는, 쬐끔 <laughs> 보이는 곳이고, 여기는 이 라인은 18층까지 있는데 18층 중에 3층입니다. 1995년 2월 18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요. 그래서 올해로 30년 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운림동 아파트 중에서는 그래도 좀 덜 오래된 편에 속합니다. 운림동 아파트가 연식들이 좀 되다 보니까 옛날 아파트의 장점은 베란다가 넓어요. 베란다의 원래 정확한 명칭은 발코니인데 우리가 발코니라고 많이 안 하잖아요. 베란다가 옛날 아파트들은 되게 넓고 그래서 그런 부분. 베란다가 뭐 요즘 아파트들은, 신축 아파트들은 베란다가 다 없잖아요, 거실에. 근데 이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건조기랑 다 사용을 하시지만 그래도 바람에 말리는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주변이 여기서 보이는 view가 초록초록하시죠. 여기는 산이 많이 보이는 곳이고 이쪽에 보면은 TV가 설치되었었을 것 같은 위치가 있죠. 장식장 자리가 이렇게 딱 보여요. 나머지는 햇빛에 약간 색이 바래가지고 요런 부분이 있네요. 벽지여도 티가 나는데 나무라서 조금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저 위에는 액자가 <laughs> 있었던 것 같고. 보통 이제 이쪽에 TV 설치를 하시고 여기서 소파에 앉아서 보면 저쪽으로 산이 보이시겠죠? 근데 이쪽에 TV를 안 두신 걸 보니 반대쪽에 두셨었을까요? 이쪽에다가 TV를 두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바가 있고 색이 바랜 그 흔적이 <laughs> 이쪽을 TV를 두셨나 봐요. 뭐 그거야 소유자님 마음이시니까. 운림동에 있는 무등 스위트맨션이고요. 운림중학교 바로 뒤쪽이고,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가 되게 가까워요. 운림중학교만 가까운 게 아니라 학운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있어서 충분히 걸어서 한 5분도 안 걸릴 겁니다. 그 정도 거리에 있고요. 방 3개, 욕실 하나 이고, 리모델링이 이분이 지금 현재 소유자분께서 들어오시면서 리모델링을 이렇게 하셨는데, 물론 뭐 취향에 안 맞으면 다시 해야 되겠지만 취향에 맞으시면 뭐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어요. 여기는 이렇게 산이 보여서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운림동 무등스위트맨션 95.1제곱미터, 60제곱미터, 옛날 면적으로 약 28평, 3층 매매입니다. 토담부동산입니다.